유아교회 친구들, 오늘 지혜캠프 첫 번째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야기를 잘 기억하면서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는 디오라마 만들기를 시작해봐요. 선생님의 이야기를 잘 듣고 잘 따라해보세요. 준비물은요, 짜잔! 여기 디오라마 박스 안에 들어가 있어요. 여기 안에는 어떤 준비물이 있을까? 선생님이 살짝 열어서 우리 친구들에게만 보여줄게요. 유아교회 친구들, 오늘 지혜캠프 첫 번째 이야기 잘 들었나요? 이야기를 잘 기억하면서 선생님과 함께 재미있는 디오라마 만들기를 시작해봐요. 선생님의 이야기를 잘 듣고 함께 만들어 보세요. 자, 오늘의 준비물은 무엇이 필요할까? 짜잔! 디오라마 상자가 필요하고요. 여기 안에 준비물이 있다고 하는데 선생님이 한번 살짝 열어볼까요? 안에 뭐가 있을까? 짜자잔! 우와! 안에 뭐 이렇게 많이 있네요. 안에 한번 준비물을 보도록 할게요. 디오라마 상자 안에는요, 4가지의 조각 그림들이 있고요. 그리고 짜잔! 종이 빨대가 있고요. 풀도 있고요. 테이프도 있고요. 그리고 벨크로 테이프가 있어요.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는 보슬이, 까슬이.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우리 친구들이 활용할 수 있는 배경판도 있고요. 집게도 있네요. 이 집게는 뭐에 사용하는 걸까? 자, 선생님이 이렇게 준비물을 다 소개를 해줬어요. 먼저 우리 친구들이 할 일은요, 일단은 안에 있는 준비물들을 바깥으로 한번 꺼내볼까요? 자, 바깥으로 잠시만 꺼내 놓고요. 우리 배경판을 먼저 살펴볼게요. 여기는 어디일까? 맞아요. 시내산이에요. 시내산에서 어떤 일이 일어났을까? 먼저는요, 우리 이 배경판을 여기에 붙여줄 거예요. 뭐로 붙이냐고요? 아까 선생님이 얘기해준 까슬이 보슬이로 붙여주지요. 먼저 까슬이를 배경을 붙일 판에다가 붙여주세요. 까슬이를 이렇게 붙여주고요. 이제 이 친구는 떼지 않아요. 다음에 지혜캠프 말씀 두 번째랑 세 번째 가지고 디오라마 할 때도 이 친구들을 활용할 거니까 까슬이 친구는 떼지 않고요. 배경판 뒤에 까슬이 붙였던 자리에 보슬이를 붙여줄게요. 보슬이 꾹꾹, 또 보슬이 꾹꾹. 자, 이렇게 보슬이를 붙였어요. 그리고 까슬이 있는 곳에 배경판을 이쁘게 딱 하고 붙여주면 짜잔! 이렇게 배경판이 완성이 됐습니다. 이제 선생님은요, 이 배경을 세워줄 건데요. 어머! 아이고, 덮여져 버렸네. 이 친구를 어떻게 고정을 해줄까? 그래서 선생님은 준비를 한 게 있어요. 짜잔! 이 두 개의 리본끈을 준비를 했는데요. 이 리본끈을 투명 테이프를 이용해서 양쪽 날개에 꾹 붙여주고 또 한쪽 날개에 꾹 하고 붙여줘서요. 이 끈을 아까 봤었던 이 집게, 드디어 여기서 이 집게를 사용해요. 집게로 눌러주고 또 다른 집게로 이렇게 눌러주면은 고정이 돼요. 와, 신기한 방법이다. 이렇게 배경판을 완성했습니다. 짜잔! 이렇게 배경이 완성이 됐어요. 우리 들은 말씀을 기억하면서 선생님을 따라서 디오라마 만들기를 해볼게요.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이 누구였는지 우리 친구들 기억나요? 누구지? 우리 조각 그림에서 찾아볼까? 누굴까, 누굴까, 누굴까? 짜잔! 모세였지요. 우리 오늘의 이야기의 주인공은 모세예요. 자, 모세의 인형 뒤에다가 빨대로 이렇게 테이프를 이용해서 빨대를 붙여줄게요. 테이프를 이용해서 빨대를 붙여주면 오늘의 주인공 모세 인형이 완성됐습니다. 모세 어디를 달려가니? 모세 인형이 완성이 됐어요. 자, 이제 아까 보았던 이야기의 순서대로 여기 배경판에 조각 그림을 붙여볼게요. 첫 번째 그림은 짜잔! 광주리 그림이에요. 이 그림은요, 여기 숫자 중에 2라고 써있는 이 부분에 이 광주리 그림을 풀을 이용해서 붙여줄게요.
첫 번째 그림은 배고픈 이스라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으라고 하셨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어요? 안 들었어요? 맞아요. 잘 안 들었어요. 하나님께서는요, 만나를 그날 먹을 만큼만 가져가라 그러셨는데 욕심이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만나를 많이 갖고 가서 결국에 집에서 썩고 이상한 냄새도 나고 그랬잖아요. 맞아요. 이스라엘 사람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두 번째 그림은 모세예요. 모세 그림을 3번에 풀로 붙여줄게요. 모세도 예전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 바로왕 앞에 가서 얘기하는 게 걱정이 돼요. 무서워요. 그렇게 안 되면 어떡하죠? 모세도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듣지 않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니까 이스라엘 사람들이 홍해도 건너는 걸 보면서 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되는구나 깨닫게 되었어요. 다음은 네 번째 그림이에요. 이 그림은 어디에 붙일까? 맞아요. 여기 숫자 4가 써져 있는 곳에 풀로 붙여줄게요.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이야기했어요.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 잠잘 때도 일어날 때도 언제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꼭꼭 잘 듣자. 우리 2번 그림한테 모세 인형을 갖다 대면서 선생님을 따라서 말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 우리 3번 그림으로 가서 선생님을 따라 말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 잘했어요. 우리 네 번째 그림. 네 번째 그림에게도 가서 말해줄까요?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본 디오라마 만들기 어땠나요? 우리 유아교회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모세 인형을 흔들면서 선생님을 따라 한 번 더 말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요. 자, 선생님을 따라서 모세 인형을 움직이면서 따라 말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 잘 따라했어요. 우리 여기로 가서도 선생님을 따라 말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꼭 잘 들어야 돼. 아주 잘했어요. 우리 네 번째 그림에게 가서도 선생님을 따라 한 번 더 말해볼까요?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 아주 잘 따라했어요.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 본 디오라마 만들기 어땠나요? 우리 유아교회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모세 인형을 흔들면서 선생님을 따라 한 번 더 말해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요. 우리 친구들 참 잘했습니다. 선생님과 함께 만들어 본 디오라마 만들기 어땠나요? 우리 유아교회 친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돼요. 선생님을 따라서 우리 이 모세 인형 있죠? 선생님을 따라서 모세 인형을 흔들면서 선생님의 말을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어야 해요. 우리 친구들 잘 따라했어요. 이렇게 오늘 선생님과 함께 디오라마 만들기 첫 번째 시간을 가져봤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했습니다.